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난리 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일월은 뉴스도 없고 홍보도 없고 사실 시바이누 관계자들 트윗 한 줄도 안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갑자기 시바이누를 자체적으로 소각하고 있습니다. 보상도 없고 혜택도 없고 굳이 그럴 이유도 없는 행동이죠. 그런데 이런 행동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소각률은 단기간에 천백 퍼센트 이상 폭증했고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며칠이 지나서야 눈치를 채기 시작했죠. 여러분, 소각으로 공급을 줄인다는 건 누가 얼마나 샀다가 아니라 시간을 들여 방향을 만들겠다는 신호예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를 갑자기 왜 소각시켜요? 그냥 팔아버리면 그만이지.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게 기사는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례가 없던 일이니까요. 그런데 이런 일이 터지면 시바이누 개발진 홍보팀은 바로 트윗하거나 바로 글을 작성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런 기사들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바견 개발진의 침묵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개발업체의 침묵 속에 시바견 생태계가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습니다. 개발진들 트윗은커녕 홍보팀도 아무 말이 없어요. 원래는 조그만 기사 하나만 올라와도 바로 리트윗했었는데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우리 시바이누 무슨 코인이죠? 커뮤니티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이 타이밍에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탐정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하죠. 이거 또 쿠사마 시토시 아니야? 시바이누를 오래 지켜본 사람들은 압니다. 시바이누의 공동 창시자인 쿠사마 시토시는 원래부터 모든 걸 드러내는 인물이 아니라는 걸요. 항상 이렇게 말해왔죠. 시바이누의 핵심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데 있다. 그러고는 커뮤니티에서 이상한 흔적이 포착됩니다. 쿠사마 시토시의 온라인 활동 위치 정보가 다시 변경됐다는 사실이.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시바이누를 오래 지켜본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된 기억이 있기 때문이죠. 과거에도 쿠사마 시토시가 글을 하나 올리거나 프로필을 바꾸거나 움직임을 보일 때마다 시바이누에 뭔가 하나씩 변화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말들이 항상 나오는 겁니다. 쿠사마 시토시는 도대체 누구냐? 얼굴도 공개하지 않았고 실명도 없고 배경도 이력도 아무것도 알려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시바이누 생태계의 가장 중요한 순간마다 늘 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개발자가 아니라 진짜 세력인 게 아니냐. 개인이 이렇게까지 판을 설계할 수는 없다. 왜 항상 시토시가 움직일 때만 공기가 바뀌냐. 저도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정말로 쿠사마 시토시가 세력인지, 그리고 실제로 결집돼 있는 세력들이 존재하는지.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지피티의 답변은 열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지피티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아홉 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팔십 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팔백 원까지 약 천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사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이천이십일 년 칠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피투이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엔에프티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팔월 사이에 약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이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거의 중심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오천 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 있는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팔십구 원, 오월 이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오천 퍼센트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십만 원만 매수해도 오백만 원이 됩니다. 백만 원이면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오천 퍼센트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차트일보 상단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일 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이 코인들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